육십구 페이지 필수예제 칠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어, 자, 다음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 모두를 구해달라고 되어 있는데요. 간단합니다. 자, 우리 뭐 할 줄 알아야 된다고요? 밑의라는 상황에 따라서 어, 밑이 일보다 큰 때 오른쪽 위로 증가하는 증가함수, 밑이 영과 일 사이일 때는 오른쪽 아래로 감소하는 감소함수 그래프다만 떠올리시면 된다라고 했어요. 왜? 밑이 일보다 큰 증가함수이면요, x의 값을 비교했을 때 x의 값이 보다 클수록 더 큰 수인 최대값을 가질 거고요. x의 값이 작을수록 가장 작은 값인 최소값을 가질 거거든요. 라는 거죠. 똑같이 밑이 영과 일 사이일 때는 오른쪽 아래로 감소하는 함수로서 두 개의 x를 비교를 했을 때 어, x의 값이 더 큰데? 그때 더 작은, 가장 작은 최소값을 가질 예정이고요. 어, 작을수록 뭐다? 더 큰 값, 그것도 가장 큰 값인 최대값을 가질 예정이다 라는 거죠. 그래서 우리 예전에 최대 최소 할 때 뭐 했어요? 이 차 함수는요, 꼭 그림을 그렸어야 됐어. 왜? 꼭지점의 좌표가 우리가 범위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최대 최소를 방해를 했기 때문이죠. 근데요, 지수함수 너무 사랑스럽습니다. 아, 중간에 걸리는 거 없이 매끄럽게 이어지는 아이기 때문에 무조건 양끝의 범위에서, 무조건 양끝의 범위에서 뭐가 나올 거다? 최대 최소가. 무조건 양끝의 범위에서 최대 최소가 나올 거라는 걸 알 수 있는데, 포인트는 뭐라고요? 밑이 일보다 큰 증가함수는 클수록 큰 값이 나올 예정이고, 밑이 영과 일 사이인 감소함수는 클수록 더 작은 최소값이 나올 것이다 라고 해서 감소함수인 경우는 뭐다? 반대로 진행을 해주시면 된다 라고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일 번부터 삼 번 세 가지 보면서 다시 한번 복습 진행해 보자고요. 어? 일 번 볼게요. 자, 우리 제일 먼저 확인해야 하는 게 누구라고요? 밑이라고요. 현재 밑이 일보다 큰 증가함수이다 라는 걸 알 수 있네요. 자, 그럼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우리 최대값은 더 클 때, 즉 x는 일에서 나올 예정이고요. 세 번째에 우리 최소값은 x의 값이 가장 작을 때인 마이너스 이일 때 나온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근데 우리 방금 전에 봤듯이 뭐일 때? x가 뭐일 때 이기 때문에 그 x의 값을 어느 자리에? x 자리에 갖다 집어 넣어 주시면 그게 최대 최소값이 되는 거죠. 집어 넣어 보도록 할게요. 어? 자, 그러면 최대값은 삼의 일 플러스 이, 즉 삼의 세제곱으로서 이십칠의 값을 갖고요. 최소값은 삼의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로서 삼의 영제곱인 일의 값을 갖는다 라고 해서 우리 최대값은 이십칠이고요. 최소값은 일이다 라고 써주시면 끝이에요, 여러분. 이라는 거죠. 두 번째도 계속 보도록 할게요. 자, 두 번째 볼 건데요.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이 있어요. 어, 우리 이의 x제곱.
이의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이 있는데 어? 마이너스 x제곱이 있는데 얘네 둘의 차이점은 요 아이는 x 앞에 마이너스가 붙기 때문에 역수가 취해져. 그래서 이분의 일의 x제곱으로서 뭐로 취급당해요? 밑이 영과 일 사이인 감소함수로 취급당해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우리 문제를 풀 때 가장 먼저 확인해야 되는 게 밑이라고 했죠. 근데 그 전에 확인해야 될 게 바로 x라는 아이예요. x라는 아이를 확인했을 때 그 x가 예쁘게 생겼냐고 라는 거죠. 위에 있는 아이는 삼의 x 요렇게 이쁘게 생겼기 때문에 오, 그대로 밑을 봐도 되지만 우리 마이너스가 붙은 아이들은 뭐가 필요해요? 정리가 슬쩍 필요하다라는 거죠. 즉 플러스 x가 아닌 아이들은요, 우리 정리가 슬쩍 필요한 아이들이에요 라고 해서 정리부터 하고 가도록 할게요. 자, 이 아이는 y는 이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정리할 수 있고요. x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면 이거 다 부등호 방향 자칫하면 최대 최소 반대로 쓸 수 있어요? 라는 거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는 슬쩍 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마이너스 바깥으로 빼주시면 x 마이너스 일, 공통인수 마이너스 일로 묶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죠. 그러면 역수에 의해서 이분의 일의 x 마이너스 일 제곱이 돼서 아, 이 아이 사실 밑이 일보다 큰 증가함수인 줄 알았는데 아니야, 속았어 우리가 라는 거죠. 그래서 우리 주의해 주세요. 어? x 앞에 음수가 있는 경우 그 마이너스는 바꿔주셔야 돼요. 역수 취해 주셔야 됩니다. 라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해야 할 일은 이분의 일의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 게 목표다로 들어가 주시면 되겠지요. 자, 그러면 확인 들어가자고. 누가 밑이라는 아이가 지금 어떤 상황이기 때문에 영과 일 사이이기 때문에 이 아이는 어, 감소함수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. 그럼 반대로 감소함수는 누구의 값을 집어넣었을 때 x의 이의 값을 집어넣었을 때 가장 큰 값을 집어넣었을 때 뭐가 나올 예정이라고요? 최소값이 나올 예정이고요. 우리 가장 작은 값 x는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한다면 반대로 가장 큰 값인 최대값이 나올 예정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러면 위에다 갖다 집어넣어서 계산 진행해 주시면 이분의 일에 이 마이너스 일이죠. 어, 이분의 일의 일 제곱으로서 이분의 일이네요. 라는 걸 알 수 있고 우리 최대값은 이분의 일에 갖다 대입해 주시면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, 즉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이 제곱으로서요. 이의 제곱인 얼마? 사가 나오겠어요. 마이너스는 역수 돌려주시면 되니까요. 라고 해주시면 되죠. 어? 자, 그래서 최소값 얼마? 이분의 일, 최대값 얼마다? 사다 라고 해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라는 거죠.
마지막 삼 번도 볼게요. 안 예뻐. 이거 뭔데? 이렇게 생긴 애는 나는 본 적도 없어요. 그래서 살짝 정리를 할 건데요. 이 번과 삼 번을 모두 알고 계셔야 되는 거죠. 자, 이 번 같은 경우는 뭐라고요? x 앞에 마이너스가 붙으면 고쳐줘야 된다고요. 어, 그럼 삼 번도 잘은 모르겠지만 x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슬쩍 고쳐줘 볼까? 라는 거죠. 그러면 살짝 고쳐줘 주시면 사의 x제곱 곱하기 역수죠. 삼분의 일의 x제곱. 어, 근데요, 우리 이런 거 배운 적 있는데 에? 어떤 아이요? a의 제곱, b의 제곱이면 에이비 전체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지 않나요? 라는 거죠. 똑같이 a제곱 곱하기 b제곱분의 일이면 얘는 한꺼번에 b분의 a제곱이라고 쓸 수 있지 않나요? 라는 거죠. 그것처럼 이 아이는 한꺼번에 삼분의 사의 x제곱이라고 쓸 수 있어요. 라는 거네요. 그럼 끝났지요. 어? 자, 그러면 첫 번째 밑을 확인해 주시면 밑이 현재 삼분의 사네요. 삼분의 사는 일과 삼분의 일로서 일보다 큰 아이입니다. 라는 거죠. 그래서 밑이 일보다 큰 어떤 함수라고요? 오, 증가함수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다라고요. 어? 자, 증가함수이면 뭐다? 클수록 더 큰 값을 갖는다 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최대값은 x에 일을 갖다 대입해서 구할 수 있고요. 최소값은요, x에다가 영을 갖다 대입해서 구할 수 있겠다라는 거죠. 계산해 주시면 우리 삼분의 사의 일 제곱으로서 삼분의 사가 최대값이 될 예정인 거고요. 최소값은 삼분의 사의 영 제곱으로서 일, 요게 바로 최소값이 될 예정이다 라고 해서 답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라는 거죠. 어? 자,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뭐 해달라고요? 밑 먼저 확인하는 게 맞지만 그 전에 확인해야 될 게 x에 마이너스가 붙었는지 또는 삼 번처럼 요렇게 둘로 분리가 돼 있는지 확인하신 후에 식을 정리한 다음에 밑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라는 거지요. 어, 요렇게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. 아.